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저희 스트레이키즈 인사드릴까요? 오케이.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스트레이키즈입니다.
예. 와우. 저희 대전 스테이를 위해서 한 명씩 인사 가볼까요? 오늘은 어디부터? 저부터? 리더부터.
네, 안녕하세요. 스트레이키즈 리더입니다.
안녕하세요, 스트레이키즈 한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퐁당 빠질 아이엔입니다.
안녕하세요, felix입니다.
안녕하세요, 스트레이키즈 리더 방찬입니다.
안녕하세요, 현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스트레이키즈의 댄디보이 승민입니다.
안녕하세요, 비디비 창빈입니다. 안녕하세요, 우진입니다.
자, 저희 앉아볼까요?
예,
오케이.
여러분 안 추워요? 그죠?
저희는 안 추워요. 안 추워요.
아, 우리 따뜻해요.
안 추워. 일단 안 추워. 와, 저희 이제 Stray Kids Hi Stay Tour in Korea 저희 두 번째 장소 대전에 도착했습니다.
대전.
이제 처음에 이제 저희가 부산 갔다 왔는데 이제 이엔이 hometown 갔다 왔죠?
예.
이엔이 어땠어요?
아, 정말 행복했던 시간이었습니다. 제가 그토록 원하던 이제 팬미팅을 이제 부산에서 Hi STAY 투어를 부산에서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랬어요. 또 우리 부산 내려와서 엄청 맛있게 먹고 온 창빈 씨, 네, 소감. 네.
맛있게 많이 먹고.
부산에 내려와서 먹을 것도 맛있는 것도 많이 먹었지만 그 전에 일단 스테이의 사랑을 많이 먹고 왔기 때문에.
오케이. 그러면 저희 이제 우리 Hi STAY 투어 하고 있는데 Hi STAY 투어를 아직 잘 모르는 분들도 계실 수 있으니까 우리 승민이가 Hi STAY를 한번 설명해 줄 수 있을까요?
네, 바로바로 지금 하고 있는 Hi STAY 투어는요, 우리 스테이한테 hi 인사하러 온다는 뜻도 되고
Hi.
우리 스테이랑 또 하이 터치를 한다는 의미에서 Hi STAY로 투어 이름을 정해보았습니다.
네, 맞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저희가 이제 대전에 되게 오랜만에 오잖아요. 저번에도 활동하면서 이제 여기 와서 팬사인회에서 했었고 뭔가 되게 오랜만에 오는 것 같은데 혹시 어떠신가요?
맞아요.
저희?
일단 이렇게 야외에서 하는 것도 약간 좀 색다른 것 같아요. 그죠?
신기해, 신기해.
아니에요?
지금 다들 추워서 입이 어신 것 같은데.
좋다.
No, no. 안 춥죠?
일단 제일 추워 보이시는데.
우리 1도 안 추워. 안 추워요, 안 추워. 안 춥다 보면 안 추워지는 거야.
맞아요, 맞아요.
그치? 맞습니다.
맞습니다.
자, 아무튼 저희 두 번째 Hi STAY가 이제 대전인데 너무 기대되는 것 같아서 정말 빨리 진행하고 싶습니다.
네, 맞습니다.
Yeah.
오늘도 엄청 많은, 그렇게 많지 않지만 또 우리 스테이를 위해서 많은 것들을 이제 준비해 왔기 때문에 스테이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
오늘 이렇게 야외에서 하는 만큼 이제 시민분들도 많이 와주신 것 같은데 혹시 저희 스트레이키즈 오늘 처음 보신 분?
아, 근데 그 이름은 내려놓고, 이름은 내려놓고.
알고 있어요.
알고 있어요.
네, 너무 돋보인다.
너무 이름
이름 들면서.
거짓말 치지 마세요.
저희 어때요? 예!
답은 정해져 있어. <laughs> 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저희가 드디어 3월 25일 날에 특별한 날이 다가오잖아요, 그렇죠? 오, 어떤 날인가요, 한씨?
네, 데뷔 1주년 되는 날이기도 하고요.
Oh yeah.
그리고 새 미니 앨범 Play One 미로가 나온 날입니다, 여러분.
정말 몸이 너무 근질근질. 그래서 빨리 들어가겠어요.
아, 여러분들 그 오늘 나온 인트로 보셨나요? 어땠나요? 감사합니다.
이것도 답변 아니야?
아, 이번 인트로에서 제가 좀 멋있게 본 게 찬이 형이 미로 설명을 되게 멋있게 해가지고 진짜 진짜 멋있었어요.
아, 여기서
저는요?
<laughs> 네?
저는요.
안 멋있어요.
네, 했어요.
<laughs>
열심히 할게요.
저희가 늘 항상 이제 새로운 컴백을 위해 이제 이런 콘텐츠 이제 준비해 주잖아요.
농담이에요. 네.
저희가 이렇게 열심히 준비해 왔는데 괜찮은가요? 다행이다, 다행이다. <laughs> 이번 영상 통해서도 이제 저희 이번 미로 앨범도 Play One 미로 앨범도 많이 진짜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저희가 진짜 많이 준비했어요. <laughs>
아, 여러분, 인트로에서 우리 찬이 형이 멋있게 이제 미로 설명을 해줬잖아요. 그러면 현장에서도 한번 봐볼까요?
오! 멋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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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게.
설명해줘요.
진짜 고민.
사랑. 설명하지? 우선 좀 다르게 설명하면 저희 9명 스트레이키즈가 이제 저희만의 District 9에서 이제 정말 패기 넘치게 어디든 다 싹 다 뒤집겠다 이런 포부를 담겼잖아요. 근데 이제 이번에는 저희 District 9 구역 말고 그거를 벗어나서 이제 다른 새로운 곳으로 가고자 하는 그런 마음으로 이제 미로로 가자, 다 같이 미로 가자 이런 포부를 담겼어요. 그래서 이 새로운 공간을 일단 뭐가 있는지 잘 모르겠지만 일단 들어와서 또 한 번 더 다 뒤집어 엎자 이런 느낌으로
오!
아, 싹 다 뒤집어버리자. 아, 예, 좋죠.
언제나 <laughs> 그래서 네, Mirror 앨범이 되었습니다. 우리 클레원 첫 번째 열쇠로 문 따고 들어와서 네.
멋있어요, 멋있어요. 이번 앨범도 이제 스리라차 멤버들이 이제 전곡 작사 작곡을 또 했잖아요.
네, 맞습니다.
또. 너무 멋있어요, 너무 멋있어요.
너무 대단합니다.
역시, 역시 대단합니다.
<laughs> 우리 이제 뭐 녹음이나 우리 촬영하는 거나 아니면 그런 추억들, 우리 준비하면서 추억들 너무 빨리 말하는 건가 싶긴 한데
아, 그런가요?
스포 없이? <laughs> 조용히 해.
저는 스포하면 돼요. 네, 아니 그 뭐야?
스포요?
리노 형 정말 기대해 주셔도 좋아요 이번에.
맞네.
맞아요, 맞아요.
리노 형 뭐지?
리노 형 안녕.
안녕.
네, 안녕.
안 됩니다. 조용히 하세요.
네.
리노가 약간 새로운 도전을 했어요. 그래서 굉장히 기대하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진짜 멋있어요.
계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재밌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멋있기도 해 진짜.
맞아요, 맞아요.
진짜 멋있어.
아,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3월 25일은 저희 데뷔 1주년이잖아요.
네.
그러면 우리 멤버들 몇 명만 데뷔 1주년을 맞이하는 소감을 말해보는 타임을 가져보겠습니다.
아, 몇 명 말고 한 명씩 그냥 다 말하시죠.
몇 명만. 한 명씩 다?
오케이.
생각해봐야 되는데.
자, 그러면 약간
그러면 어디서부터 할까요?
저쪽부터 하죠.
저기
그래, 인사는 이쪽부터 했으니까 그러면 소감은 우리
오케이.
오케이.
우진이 형부터 하는 걸로.
오케이.
오케이.
우진이부터 갑시다.
일단 정말 1년이 됐나 싶을 정도로 너무 빨리 온 것 같고요. 그리고 너무 많은 일들이 있었어가지고 아주 그냥 행복했던 1년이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해외 공연도 갔다 오고 막 이렇게 스테이도 만나고 되게 음악 방송도 하고 너무너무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좋아요. 자,
아, 네. 저는 일단 지난 한 해 정말 스테이한테 정말 많은 선물을, 소중한 선물을 많이 받았다고 생각하고요. 우리가 선물을 많이 드렸어야 되는데 너무 받기만 한 것 같아가지고 올해는 우리 9명 더 똘똘 뭉치고 더 열심히 해서 스테이한테 더 좋은 추억과 그리고 선물을 드리려고 하겠습니다. 네.
예.
기대해 주세요.
좋습니다.
예이.
저는 앞에서 소감을 얘기했으니까 저는 좀 오래전 추억을 얘기를 해보고 싶은데 저희 데뷔 전에 서울 코엑스에서 하이터치를 처음으로 했었잖아요.
와.
기억나시는 분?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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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오늘 처음 오셨다면서 기억하시네.
<laughs> 아까 처음 오셨다면서 기억하시는 분 뭐예요?
딱 걸렸어, 딱 걸렸어. 여기 이쪽이 많던데. <laughs>
<laughs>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나 싶기도 하고 또 이렇게 대전에서 또 하이터치를 하게 된다는 게 또 감회가 좀 새롭네요. 앞으로도 행복합시다, 우리 스테이. <laughs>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저는 아직도 그때가 잊혀지지 않는데 그 M 카운트다운 첫 방송했을 때 엘리베이터랑 그르르 총량의 법칙.
엘리베이터.
아,
우와, 그거 진짜 깜짝 놀랐어요.
와.
신기했죠. 정말 신기했고 그거 이후로 이제 디스트릭트 9 활동, 디스트릭트 9 이제 할 때 또 다른 느낌이었고 뭐야 My Pace 할 때도 또 다른 느낌이었고 IMU 할 때도 또 다른 느낌이었어갖고 이번 1년 뭔가 되게 많은 것들이 이렇게 와 진짜 다 훅훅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그때 그 그를 총의 법칙 릴레이 댄스 한 거 있잖아요. 그거 지금 보면은 진짜 그냥 애기들이에요, 진짜로.
아, 나 진짜 깜짝 놀랐어. 맞아요.
맞아요.
진짜 달라요.
얼굴 이만해갖고 막 포동포동해갖고 막
맞아요. 1년 지났는데.
진짜 깜짝 놀래요, 보면은.
제가 그렇게 피부가
못 보겠어, 못 보겠어, 못 보겠어.
진짜 못 보겠어 그거.
귀여워지. 오케이. 저는 작년 나 제일 가장 기억 남는 게 너무 많아요. 근데 그 중에서 만약 말하자면 말했나? 저희 첫 Unveil 데뷔 쇼케이스 때 사실 이제 우리 스테이가 그렇게 많이 올 줄 몰랐어요.
아, 그쵸.
정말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사실 무대 위에서도 되게 울컥할 때가 되게 많았어요. 근데 네, 눈물을 안 흘려서 <laughs> 네, 하지만 <laughs> 네, 그때는 너무 그냥 너무 고마워가지고 네, 그때 기억이 아직 엄청 또렷하게 남은 기억이 있는 것 같아요.
생생.
네, 생생해요.
아니요, 많이 울었잖아요.
안 울었어. 예, 항상 눈에 뭐 돌아가더라고요.
<laughs>
그러면 네, 이게
에이.
네, 우는 건 아니에요. <laughs> Felix.
네, 일단 제일 약간 많이 생각났던 추억은 일단 너무 많아요. 일단 District 9 활동했을 때 또 My Pace, 또 IMU, 또 이렇게 막 계속 1년 동안 했었잖아요.
그치. Yes. 그치. 그치.
거의 1년인데 이렇게 벌써 1년 지나갔다는 게 정말 추억들이 엄청 많이 만들었고 또 뭔가 되게 오래 함께 그냥 스테이랑 같이 갈 수 있다는 게 너무 행복해요, 진심으로. 그래서 뭔가 이렇게 이번 활동 우리 컴백 때 또 엄청 많이 기대되고 그래서 앞으로 우리 스테이랑 같이 함께 오래 갔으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저는 이제 처음으로 팬사인 했을 때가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laughs> 아, 맞아요.
와, 나도 기억난다.
그때 처음으로 이제 팬들을 이렇게 가까이서 만나고 팬들과 많은 얘기도 나누고 그렇게 했을 사인도 하고 그때 너무 재밌었고 또 되게 사실 걱정도 많이 하고 설레기도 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때 그 감정이 정말 새롭고 좋았었던 것 같아서 그때가 가장 기억나는 것 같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자, 우리 한.
네, 뭐 저희가 이렇게 어쩌다 보니 이렇게 벌써 1년이 됐네요. 여러분이랑 만난 지. 되게 여러분들도 되게 감회가 새롭고 기쁠 거라고 생각해요. 저희도 그렇고 뭐 지난 1년 동안 되게 뭐 여러분들도 그렇고 저희도 그렇고 개인적으로 기쁜 일, 행복한 일, 뭐 지칠 때도 있었고 답답할 때도 있었을 텐데 저희 스트레이키즈는 항상 스테이를 보면서 항상 되게 힘을 많이 얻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스테이들도 <laughs> 스트레이키즈를 보면서 힘을 얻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앞으로 이제 많은 날들이 있잖아요. 우리는 볼 날이, 그쵸? 네, 앞으로도 여러분과 저희가 서로서로 힘이 돼주고 계속 연결고리가 될 수 있는 그런 사이가 됐으면 좋겠어요. 앞으로도 잘 부탁해요. 사랑해요.
<laughs> 리노.
네, 저는 저번에도 말했다시피 스테이를 처음 만난 그 스테이란 이름이 처음 생긴 8월 1일이 좀 기억에 많이 남지 않나 싶습니다. 네.
이야.
뭐 1년, 2년 계속 쭉쭉 해서 나중에 한 100년까지 다 같이 여기 있는 사람들 모두 한 100년 뒤에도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역시 리노 스테이부터 생각하는 거 좋아.
아, 예.
자, 그러면 저희 이제 다음 이벤트로 넘어가려 하는데요. 이번 이벤트는 저희 부산에서 했지만 여기서 꼭 해야 하는 사진!
야.
오케이, 저희가 이제 번호를 뽑아서 저희 스테이와 함께 같이 사진 찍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근데 폴라로이드가 아쉽게도 이게 밝아서 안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너무 밝아서
그래서 여러분들의 개인 폰을 다 들고 나오시면 그걸로 찍어드릴게요.
맞아요. 네, 저희가 그걸로 찍어드리겠습니다. 좋죠?
예.
좋아요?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좋죠?
야, 좋다.
괜찮지? 다행이다. 오케이. 자, 그럼 추첨을 통해서 이번에는
오케이.
이번에는
저부터?
이번에는 그 00년생 아닌 친구들, 맞아요.
저번에 00년생이었으니까
아닌 형들.
아닌 친구들이 하자.
그래, 반대로 가자, 반대로.
아닌 형들? 00년생 아닌 형들?
응, 넌 아니야.
번호가 보이는데요, 이거?
네, 귀여워요.
내가 먼저 뽑아요?
네, 당신이 먼저 뽑으면 됩니다.
오케이.
못 뽑으면 안 돼요.
번호가 보여가지고.
84번.
예.
84번.
예.
오실 때 개인 폰 들고 와주세요.
꼭 챙겨와주세요.
반응 속도가 진짜 빠르셨어 방금.
감사합니다. 84번에 들으셨어.
84번.
84번. 손과 발을 같이.
바로 나와. 좋아요. 자, 다음 거 뽑아볼까요?
67번.
67번.
7번.
예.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자, 다음 뽑아볼까요?
오실 때 개인 휴대폰 잊지 마세요.
오케이, 찬이 뽑을게요. <laughs> 이거 이렇게 부를 뻔했어. 이건데. 86번. Oh my God.
어디 계세요?
나야? 어떻게?
어디 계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리나.
보고 뽑을까? 자, 29번.
25번.
29번.
29번. 미안해.
29번.
죄송합니다. 29번.
29번 어디 계세요?
어디 계세요?
저기
예, 나오시면 됩니다. 예. 자, 맨 마지막에 우리 예니가
그리고 막내 가자. 막내 가자.
오케이, 저 한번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자, 해보자. Let's go.
뚠뚠 뚜두둔 뚠뚠 뚜두둔.
41번.
41번.
과연
41번.
오.
안녕하세요.
오.
자, 그러면
오케이. 그러면 저희 사진 찍어볼까요?
네, 갑시다.
Yeah, let's go.
바로 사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내려갈게요.
Yes.
여러분, 밀착. 자, 그럼 이제 슬슬 마무리할 시간이 온 것 같아요.
아, 마무리하기 전에 이행시 한번 해봅시다.
네.
싫어요.
싫어요?
싫어요, 싫어요.
저리 가. 저리 가.
예, 어떤 이행시?
저희 타이틀, 저희 앨범 미로에 대해서 네, 이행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미로?
미로. 네.
오. 그러면 창민이가 하는 걸로 어때?
네, 좋아요. 자, 창민이 갈게요. 이행시. 자, 미.
아, 미치도록 아름답구나.
로.
로.
로 어려운데?
로 뭐 있냐? 로 오도 되지.
오? 오 아니 Lovely?
Lovely?
로미오와 줄리엣처럼 평생 사랑하자 스테이와 스트레이키즈.
와. 진짜 잘했어.
와우.
와, 멋있었다.
아, 이거 어려운데?
잘한다.
아, 빨리 다음 멤버도 해봐요.
나 로이스 초콜릿밖에 생각 안 나는데.
에이, 말하면 안 돼요.
그거 말하면 안 돼요.
그 브랜드를.
자, 그러면 우리 그 뭐지? 미로 했으니까 이제 오늘 대전에 왔잖아요.
아,
그럼 대전으로 한번 해봅시다.
오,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좋지. 제가 듣기로는 리노가 그렇게 잘한다고.
아, 맞아.
나한테 그런 부담감 주지 마.
형, 리노 형하고 한이도 합시다.
아, 이행시 하면 또 한이 형이 빠질 수 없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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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No, no, 리노, no. <laughs> 준비되면 말해줘. 우리 세줄게.
다 attention, 다 attention, 다 attention.
우리 다 같이 외칠게요. 다 같이. 자, 하나 둘 셋 하면 돼. 오케이? 자, 준비됐어요?
네.
오케이, 자.
대전이죠, 대전.
자, 대로 갈게요. 자, 하나, 둘, 셋, 대!
다 attention, 다 attention.
대박인데?
오케이. 아, 전 갈게요. 자, 하나, 둘, 셋, 전!
전곡 노래가 어떻게 좋을 수 있지? 스트레이키즈?
오, 센스쟁이.
오케이.
잘한다.
나쁘지 않았어, 나쁘지 않았어.
자, 이제 정말 기대가 됩니다. 이 다음 부분.
다크호스죠?
자, 우리 하나씨는 서서 하겠습니다.
빠질 수 없죠.
기대해봅니다.
서서.
왜 가운데 센터로 와서, 센터로 와서.
센터에 서주세요.
그러세요, 진짜.
센터로 와서.
이제 몸과 함께 최대한. 다리 길다.
다리 길다 나왔다.
다리가 길어 보이는 아이비 클럽.
의리난 학생복. <laughs> 자, 준비되면 말해주세요.
네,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여러분 준비됐죠? 하나, 둘, 셋, 네!
되게 되게 많이 준비했습니다. 뭐 전 국민이 사랑할 정도로 많이 준비했고 스트레이키즈와 스테이 그리고 모든 시민분들이 사랑할 정도로 많이 준비했습니다. 그러니까 전 국민들이 들어주세요. 사랑합니다, 스테이!
대단하다.
어떻게 그렇게
와.
멋지네. 찬이 형도 한번 해야죠.
그래? 아니.
어디 시켜놓고요.
아니. 형도 서요.
해.
형도 앞에 서요.
하셔야죠.
진짜? 네, 앞으로 나와.
네.
형은 미로 갑시다, 미로.
생각해볼게요. 미로로?
미로 좀 귀여운 이행시였으면 좋겠는데.
잠깐만.
귀여운 거 어때요? 귀여운 거.
귀여운 이행시.
잠깐. 자, 잠시만요.
자, 그 전에
로가 뭐지? 로로 뭐 하지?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미!
미소 짓게 되는.
귀엽다. 자, 갈게요. 하나, 둘.
미소 짓기. 로는 진짜 모르겠어.
로 영어로 해도 돼요, 영어로.
로? 로?
미소 짓기 되면
아, 오케이. 오케이, 갈게요.
오, 됐나봐요. 자, 갈게요. 하나, 둘, 셋.
로! 로맨틱하게 스테이와 이 시간을 보내요.
아,
스테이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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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역시 저는 스테이 없이 아무것도 못해요. 아무것도 못해요. 자, 오케이. 자, 벌써 이렇게 두 번째 Hi STAY 투어 in 대전 이제 슬슬 끝나가는데요. 여러분 오늘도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시간 보냈는데 짧게 굵게 소감을 한번 가볼까요? 승민 어땠어요 오늘?
저는 그러면 소감 대신 대전이라는 그 이행시로 저도 한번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오.
준비했네요, 준비했어.
묻지네, 묻지네.
오케이, 이거는 특별히 우리가 소장해줄게. 자, 이제 여러분 다들 카메라 준비하시고, 자, 이제 승민이도 서주시고, 아니, 너무 무리하면 편한 대로, 편한 대로. 오케이, 자, 준비됐어요? 오케이. 자, 다 같이 하나, 둘, 셋.
네. 대전 스테이.
오케이. 자, 방법 정말 좋아야 돼요.
마지막이 진짜 좋아요.
마지막이 진짜 좋아요.
임팩트가
아니, 좀 썰렁할 수도 있어. 미리 경고할게.
그러면 오케이.
아, 나 뭔지 알 것 같아요.
일단 가볼게요. 자, 여러분 되죠? 하나, 둘, 셋.
정말 좋아해.
역시. 역시.
저는 전부 사랑인 줄 알았어요.
저도요, 저도요.
전 얘기했죠.
정말 좋아해. 아, 나도 그거 생각했는데 좀 아닌 것 같아.
<laughs> 오케이. 자, 그러면 승민이가 한 번 더 이행시 했잖아. 근데 <laughs> 우리 felix 이행시 어떨까? 여러분 어떠세요? felix 이행시.
좋아요!
좋습니다. felix 할 수 있겠어?
해볼게요.
야, 뭐로 할래?
오케이.
미로.
미로요? 오케이. 그러면
뭐로 할래? 너 결정.
아, 미로 할게요.
미로?
네, 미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영어로 해도 좋아요. 자, 하나, 둘, 셋, 미 가볼게요. 준비됐어요?
잠시만요.
오케이. 아, 이 마음 나도 이해하지.
아, 뭔 느낌인지 알겠어요, 이제.
아.
네, 해볼게요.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미!
미로 컴백 때는
오, 오케이, 오케이. 좋아. 로 어려운데. 자, 로 갈게요. 준비됐어요?
네.
진짜요?
네.
오케이. 자, 갈게요. 하나, 둘, 셋, 로!
러블리한 스테이랑 같이 함께 가고 러블리한 스테이.
괜찮아요. 됐다.
잘했어.
Lovely.
Lovely한 스테이.
어떻게 발음하냐에 따라 다르지.
돼요, 돼요? 좋았어요, 좋았어요, 좋았어요.
Lovely.
그죠? 좋았죠?
오케이. 자, 이제 진짜 슬슬 마무리해야 되는데 저희 3월 25일 Glad One 미로 앨범이 곧 나오잖아요. 정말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대전에서 스테이와 이렇게 함께 시간 보냈는데 다음 앨범 컴백하고 이제 활동할 때 이제 더 시간 같이 보낼 거 아니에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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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Yeah.
맞아요. 그때도 더 많은 추억 꼭 만들어야 해요. 알죠? 춥구나. 염소, 염소.
네.
진짜?
춥구나.
아, 어렵구나. <laughs> 자, 우리 우진이도 우리 스테이에게 한 말 한번 가볼까요?
일단 오늘 <laughs> 날씨가 추운데 나와줘서 너무너무 고맙고요. 그리고 저희 미로 많이 사랑 부탁드리고 저희 굉장히 준비한 게 많거든요. 그죠?
맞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저희 또 여러 가지 모습 보여주려고 많이 열심히 노력했기 때문에 예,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Yeah.
진짜 바로 이 자리에서 막 다 말하고 싶어. 진짜 미칠 것 같아.
춤추고 싶어. 여기서 춤추고 싶어.
<laughs> 지금 거의 한 9일 정도 남았나? 열일? 9일?
아,
지금 오늘 며칠이죠?
지금 며칠이지?
지금 17일이요. 17일. 한 8일 남았네.
7.
와, 이제 거의 일주일 남았네.
진짜 얼마 안 남았네.
우와. 시간이 이렇게 빠르다니. 저희 진짜 금방 돌아오니까 여러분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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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대해 주세요. 자, 그러면 여기서 마지막 인사하고 가볼까요?
Yeah. 네, 좋습니다.
여러분 정말 반가웠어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오늘 와주신 대전 시민분들도 너무 감사드려요.
맞아요.
네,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반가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반가웠어요. 저희는 언제나 또 볼 거니까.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저도요.
맞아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저희가 그냥 이렇게 가는 거 되게
처음 듣는 소린걸요?
<laughs> 아, 몰랐죠, 그쵸? 네.
네.
<laughs> 저희 오늘도 스테이를 위한 특별한 노래 부르고 돌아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인사 드리고 가보겠습니다.
오케이.
지금까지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스트레이키즈였습니다.